돌아갔어. 예.
카메라 돌아갔어요.
화이팅 화이팅.
저기 공부터 한다 그랬어.
역시
안 돼, 주지 마.
그릇이 크다. 그릇이 커.
맞는 것 같아서.
걸렸다. 와.
오.
오.
와.
승재야, 경훈이도 껴줘. 원석이 붙어.
좋아.
야.
끝났다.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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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아. 확실하지, 승우 형.
나이스. <clears throat> 화이팅.
야, 골대로 갔으면 인수 먹혔는데. 잡았다. 크게 벌려야 돼. 크게. 넓게 벌려, 넓게. 나이스. 그치, 그치. 영승이 형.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나이스. 나비.
승재 형의 연기가 나날이 늘어가고 있어.
오.
어, 뭐야. 밀어, 밀어, 밀어. 좋았어, 정남이 형.
<laughs> 역시 투지가 장난 아니야.
돌파, 돌파, 돌파. 혼자 해, 혼자 해. 아, 이거 잘한다.
좋아, 좋아. 백업 좋아.
가운데, 가운데. <laughs> 자기가 자기를 지켰어.
<laughs> 박남이 허리 아파서 못 때려. 아, 위험하다.
이거 넣어야 된다. 느낌 좋다.
위험하다, 위험해.
와, 나이스.
와우.
빠진다. 오, 나이스 패. 꼬발, 꼬발.
야, 꼬발이다, 꼬발.
아,
아, 어느샌가 경제도 꼬발됐어. <laughs> 서한이하고 지금 둘이 비등비등해.
경제는 무조건 꼬발이야. 예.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아,
아, 그 왼발 해도 될걸 형? 그때.
야, 은조 껴. 오케이. 받아줘, 받아줘.
자, 순조로운 패스
좋다. 주고 가. 나이스.
주고 영성이.
형, 지금. 와우. 아, 야, 영승아 좋다.
와, 나이스 나이스.
야, 빠르다, 빨라, 영승이. 깔끔했다.
자, 우리도 보여줘.
승재가 한다.
가나요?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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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이스. 아, 나이스 패스.
아씨, 끝까지 끝까지.
<laughs> 열렸다. 원성아 때려도 돼.
원석이 안 때렸지.
아, 얘도 마음이 약해갖고 잘 안 때리더라고. 와우.
오이, <laughs> 잡아준 거야. 좋아.
들이받아, 들이받아.
오, 골 안 쳤어.
와.
오.
야, 기가 막히게 쳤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슛, 나이스 패.
아.
서한이는 저 각도에서도 꼬발로 찰 텐데.
<laughs> 그러면 저기 옆에 포스트 옆으로 나가지.
<laughs> 골 맞아 맞아 맞아. 포스트 옆에 맞고.
이제 눈치챘어? 봐주고 있는 거 우리가?
자, 몰아붙여, 몰아붙여야 돼.
나이스. 와.
아,
야.
네, 좋아. 저기다. 아,
오케이. 경훈이가 지금 줘야 돼. 줘, 줘. 나이스.
야.
이건 확대해줘야지. 확대해줘야지.
<laughs> 좋아한다, 좋아해, 원석이.
아, 원석이, 아. 손까지 흔들어줬네.
<laughs>
<laughs> 영상으로 확인.
어우.
반대. 아.
오케이. 있다.
간다, 간다, 간다.
도와줘, 도와줘.
오, 좋아, 좋아.
오. 오.
형 마무리 해야 돼.
체력 안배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들어가면서. 아이고. Back, back, back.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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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리 잡아. 나이스. 걸리고, 오케이.
없다.
어이구, 조심해.
오. 아이고.
아니야, 형, 괜찮아. 야야, 조심해, 임마.
와, 야야, 조심. 야.
아, 진짜 팔 부러질까 불안하네.
그요. 나이스 골.
아, 너무 많이 뛰어다니는 거 괜찮아. 아이, 그렇게 안 뛰어도 돼.
어, 예측 수비.
나이스.
아.
수남이 형이랑 둘이.
다 여기 있어. 다 여기 있어. 오, 좋아. 여유를 가져. 여유를 가져.
청라 축구.
<laughs> 청라치고.
청라 스타일.
청라인.
<clears throat> 나이스 패스.
좋아. 오, 좋아.
오. 야, 이거 놀이구 찬 거야?
하지만
어. 우리 그린에겐 그가 있지.
하지만 끝났네.
그가 있지.
와우, 똥침. 똥침 좋았어.
알까기 당한 거 복수했다.
<laughs> 아, 맞네요.
<laughs> 바로 복수.
<laughs> 역시 심일해. 너도 알까기 되면 때릴 건데.
형! 달라고 해야지, 그때.
원석아 때려.
열렸다, 열렸다, 원석 열렸다. 야.
어, 영숙이.
야, 원석이 나이스 패스. 얘는 그냥 다 양보해. 자기가 안 차.
1분 남았어요. 자, 1분. 좋아. 좋아, 좋아요.
그래, 나도 아까 저거라고.
<laughs>
아이고.
흐름을 알아, 흐름을 알아. 좋아, 좋아.
좋다.
자, 코너로 마무리하는 거야.
한 골 넣겠는데.
뒤에 아무도 없다. <clears throat>
아, 수남이 너무 빨라. 쟤 나이가 들수록 더 빨라지는 것 같아. 왜 빨라지는 거야, 쟤는 도대체.
아, 좋았는데.
아, 까비.
오, 뒤에 밟어.
야, 삼바 축구 같았다.
오, 오.
오케이.
자, 막공입니다. 막공 마무리해야 돼.
형, 승우 형! 아, 나이스 패스. 오른쪽! 왼쪽!
네, 아, 나이스.
야.